자, 4- 지수부등식 첫 번째 1번 지수부등식 해법부터 먼저 들어갑시다. 이거에서 안 되겠다. 여기로 가야겠다. 자, 지수부등식의 해법은 어떤 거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야. 미수가 1보다 크다라고 얘기하면 지수함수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증가함수 형태로 나타나고 여기가 뭐가 돼? x1, 여기가 x2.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어떤 함수값의 대소가 결정되어 있으면, 자, 얘는 무슨 함수냐면, 자, x축 위에서는 반드시 1대1 대응, 전체로는 1대1 함수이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에 대응되는 y값은 반드시 하나밖에 존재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증가라고 하면 반드시 y값, 함수값도 같이 따라서 커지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된다. 그래서 이게 성립한다. 한편 그럼 어떤 함수값이 결정이 되면 그때 대응하는 무슨 값이 있냐면 y값이 있을 것이고, 그럼 그때 y값도 반드시 뭐밖에 없냐면 한 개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왜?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알겠니? 그러면 얘가 성립하게 되면 얘의 대소가 결정이 되면 그때 여기 있는 지수도 대소가 결정이 된다. 오케이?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필요 충분 조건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 얘기야. 자, 그래놓고 두 번째 가면 a가 0에서 1, 미수가 0에서 1 사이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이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감소함수, 증가하고 감소가 대소하고 연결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지. 오케이? 네, 그렇게 되면 여기가 x1, 짜자잔, 여기가 x2. 이때 그럼 함수가 뭐가 되냐면 ax1, 이때 함수가 ax2. 자, 그러면 어쨌든 이거의 함수도 무슨 함수? 1대1 대응의 함수. 물론 치역을 양수로 제한했을 때. 갑자기 이거 켜놨는데 헷갈린다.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 x1하고 x2의 대소가 결정되어 있으면 얘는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이때의 함수값인 다음과 같은 이 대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감소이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이게 성립을 하는데 역시 얘도 마찬가지로 뭐냐라고 하면 y값이 결정이 되면 그때 x값들이 결정이 되는 것은 1대1 대응이 한 개밖에 없고, 그럼 이거의 역도 성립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다라는 얘기야. 그럼 이거 선생님 잘 알고 있는 내용인데 되게 열심히 설명하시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럼 자, 봐봐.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기서 0을 부여하는 건 어떤 거냐면 이 상황에 대한 0원 부여.
결론적으로 얘기해서는 어떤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 밑수가 0에서 1 사이에는 1보다 클 때는 의미 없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영어 구현은 이거지. 어떠한 값들이 대소가 결정이 되면, 자, 거기에 밑수 0에서 1 사이 밑수를 잡아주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두 번째 거꾸로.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지수의 하나의 부등식이 나와 있는데 동일한 밑수를 소거해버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이유는 뭐다? 밑수가 0에서 1이기 때문이다. 알겠냐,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영어를 부여를 잡고 얘기하는 것이고. 자, 필기할 때가 저 정도 갈 수밖에 없나? 지워도 되냐, 이거? 오케이? 네. 지워도 되니? 2번. 좀 됐으니까. 자, 지수부등식의 풀이. 첫 번째, 밑수 통일이 가능한 경우. 자, 어떤 경우냐면 AFX, 자, AGX 이렇게 될 때, 자, 이거의 부등호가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되면, 자, A가 물론 이렇게 1이 아니라는 전제 조건을 깔아야 되고, 그럼 밑수가, 이건 어떻게 되면 밑수의 크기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1보다 크다고 하면, 아까 우리가 얘기한 거 fx하고 gx가 있다고 하면 fx가 gx보다 크다. 2번, A가 0에서 1 사이, 밑수가 0에서 1 사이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아까 얘기한 일반적인 무슨 해법? 지수부등식의 해법을 쓰시면 돼요. 이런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다음, 동일하게 방정식처럼 얘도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A의 두 번째, 자, AFX하고 B의 GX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때는 밑을 통일할 수 없는 경우, 알겠습니까? 밑이 통일이 안 되는 경우, 이럴 때 A하고 B는 방향이 같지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FX하고 GX도 같지 않다라는 전제에서 출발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밑수가 다른 거는 방정식과 똑같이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다음 세 번째, 공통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 치환한다. 항상 뭐냐면 치환은 제한 범위 세팅이 들어가니까 그것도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얘기야. 사실 이건 별거 없잖아. 알겠어요? 예. 자, 이것도 너무 이렇게 하면 영혼 없으니까 주석 따라야지. 밑을 같게 할 수 있을 때, 이 경우에는 밑을 같게 할 수 없을 때.